어제 여기 팠네요. 아, 저기도 있고요. 아, 예, 여기 있습니다. 판 흔적이 있네. 요 산으로 한번 운동을 시켜볼게요. 있습니다. 작은 돼지 같은데요. 아, 예, 가보겠습니다. 자, 돼지 발이 지금 보시면, 예, 보이죠? 아, 여기 보이죠? 여기, 예, 작아요, 돼지가. 자, 번개 출동. 설아 똥 싸고. 일로와, 천둥이, 천둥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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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와. 이쪽에 있어. 이리와, 이리와. 아이고, 저런 춥지도 않냐 이놈아. 자, 춥지도 않아. 이리와. 자, 우리 아이고 심바 출동. 자, 아이고 천둥이 출동. 설아 출동. 타니, 타니 어디 갔어? 타니 이게 멀리 갔다 와. 힘 빠지게. 타니 출동. 예. 자, 다섯 마리가 이제 이 산으로 갔습니다. 자, 돼지가 파헤친 흔적 보이시죠? 예, 다 따라 팠죠. 이야, 이것들 봐라. 다 따라 팠죠. 예, 요산 너머 양집, 양집 아른 쪽에 있습니다. 자, 따라가 보겠습니다. 가자, 운동하러. 없어. 이백 미터를 쫓아나갔네. 자, 여기 이제 산 너머에 걸릴 거예요. 하도 쉬어서 개들이 잘 찾아낼란가 모르겠네. 일단 잡아도 그만, 안 잡아도 그만. 저 운동한다 생각하시고 저도 갑니다. 아, 돼지들이 다 파놨어요. 그쵸? 있겠죠? 아, 너 어디까지 갔다 왔어? 이리 와봐봐. 뭐야, 피는. 어, 미쳤구나. 기다려, 기다려. 천둥아, 애들 기다려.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이리 와. 어, 거기 있어. 기다려. 아, 천둥아, 오랜만에 뛰니까 좋지, 산에서. 어? 아유, 저것들은 <clears throat> 어딜 간 거야. 잘 오다가. 하여튼 주인 잘 찾아오는 거야. 우리 천둥이가 최고야. 어, 우리 천둥이가 최고야. 좀 기다려. 쟤네 오거든. 같이 가자. 같이 가자. 기다려. 그리로 갈 거야. 천둥아. 어, 기다려. 야, 어디 이렇게 멀리 갔다 왔어? 어? 아이고, 저 설아 저거 살 좀 빼야 되겠다 너. 왜 이렇게 멀리 갔다 왔어? 자, 가자 다시.
아이고 참. 가, 가, 가. 가, 가, 가. 가자. 가자, 얼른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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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가자. 이제 저 산에 올라가자. 올라가자. 아이고, 이것들이 저쪽에 가서 뭘 보고 쫓아갔는지 팔백 미터 가서 있는 걸 지금 가서 불러서 데리고 온 거예요. 아, 이쪽에 가면 이때니까 이 자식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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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자. 저, 저 산에 있다고. 절로 가자고. 왜 엄한 데로 가냐고. 내 말만 들어, 이 자식들아. 아휴, 그래, 가자. 똥도 싸고, 자, 몸을 가볍게 해서, 자, 이제 나도 조용히 할 테니까, 아, 저 앞산으로 가자. 해 뜨는 저 산으로 가자. 가서 가, 가. 다시 갑니다. 심바 가자. 심바도 가자. 오늘, 오늘 주인공이 심바 너야. 어? 잘해 좀. 길 놔두고 엉뚱한 데로 댕기지 말고 빨리 가. 빨리 아빠 따라가. 얼른 가자. 가자, 가자. 다시 가자. 아휴, 힘들다. 가자. 심바야. 엄마 따라 고모 따라 개고생을 한번 하더니 멀리 안 가고 제 옆에 있어요. 가자, 가자. 지금 다 절로 쭉 나갔는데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아, 개 짖는 소리가 좀 났으면 좋겠는데 안 나네요. 할 수 없지 뭐. 계속 따라가 보겠습니다. 심바야, 심바도 다이어트 해야 되나? 아, 뚱뚱하네. 아, 심바야, 여기는 돼지 친구가 같이 놀 친구가 없나 보다. 없는 게 아니라 못 찾는 거겠지? 아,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 못 찾네. 아, 못 찾네. 예전에 다 이게 돼지가 팠던 흔적인데, 아, 못 찾네. 다 이 돼지가 팠던 흔적이야, 여기. 아, 못 찾네. 자, 올라가 보자, 여기. 올라가 보자. 가자, 심바. 이리 와. 이리 와, 번개도 이리 와. 이리 와. 좋은 길로 와. 어이구.
성격이 좀 문제가 있는 건가? 어, 심바야. 어휴, 등치는 등발은 번개보다도 더 커. 자, 이제 천둥이 있는 데로 가자. 아, 칠백 미터나 가 있어. 아이고, 힘들다. 쫓아다니기가. 가자. 어디 갔어? 오빠하고 설아하고. 아, 이 자식들. 보자. 음, 계속 지금 한 곳에 있는데, 아, 참. 가보죠, 한번. 자, 가자, 이리 와. 가자. 심바. 건너뛸 수 있나? 심바. 못 건너뛸걸? 이게 천둥이가 뭐를 쫓고 있는 거예요, 지금. 에, 지금 일직선으로 쭉 나오죠? 지피에스가 지금 여기 섰습니다. 어, 지금 서 있어요. 방향을 틀어서 서 있네. 어, 음, 요런 거는 지금 얼마나 이백이십 미터 가봐야 되겠어. 이게 지금 이쪽이네. 아유, 이쪽이다. 또 뛰네. 에, 또 뛰어요. 가봐야 되겠습니다. 에이, 아닙니다. 아이, 놓쳤나 뭐. 아니면 빈손으로 오네. 에헤이. 딱 여기 전투하기 딱 좋은 골짜기인데. 천둥이 이리 와봐. 천둥아. 설아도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뭐였어? 아, 이 카메라를 달아놨으면 좋겠어, 몸뚱이에. 천둥이! 설아, 이리 와봐. 뭔데 그렇게 뭘 왔다 갔다 쫓아다니면서. 피는 안 묻었네. 피가 묻었으면 뭐 작은 거였을 테고. 어? 천둥아, 뭐였는데 이렇게 오랫동안 그렇게 있었어? 어? 저질 체력 설아를 데리고. 설아 다리 풀렸다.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설아 다리 풀렸어. <laughs> 설아 다리 풀렸어. 따라다니기 개가 있지. 천둥이를 따라가 너는. 아이고, 산이나 잘 뒤지라니까. 왜 이쪽, 이쪽 산까지 와가지고. 거기 산에 분명히 있는데 쟤네는 또 어딜 가는 거야. 번개야, 이리 와.
전투가 벌어지면 참 재밌는 곳인데 이런 데가 널찍하니 되게 아쉽네. 아쉬워. 야, 비가 많이 왔구나. 와, 이게 다 파였네. 이게 다 파였어. 비가 많이 왔네. 가자, 가자. 차 있는 데로 가자. 가자, 차 있는 데로. 심바. <laughs> 통통해서 아주. 오늘 운동 진짜 많이 했다니들. 왜 글로 가는데? 어? 야, 좋은 길 놔도 왜 글로 가? 올라와 이리. 그래. 바보야. 좋은 길로 와 좀. 자, 설아 가자. 올라와. 가자, 얼른. 심바 가자. 야, 심바 정말 많이 컸다. 들, 들개를 만났습니다. 우리 심바. 이 저 들개들 저거 이 산에 살고 있었네, 이 들개들이. 다니야, 번개야. 왜 들개들 저기 가는데? 야, 야, 번개야, 물지 마. 번개가 쫓아갔어.
어, 어. 아니, 아니, 안 물었어, 안 물었어. 안 물었어. 어. 아니, 겁만 주는 건 겁만 주는 거. 어. 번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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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러면 안 돼. 들개를 만났는데, 아유, 난 물까봐. 이리 와. 친구잖아. 같이 놀아. 이리 와. 번개 이리 와. 아유, 이 새끼. 이리 와, 번개. 어디 갔어, 얘는? 갔어? 물면 안 돼. 아이고, 저기 가네. 번개 물면 안 돼. 이 사냥터에 갔다가 다른 사냥개 만나서도 싸우면 안 되거든요. 어디까지 간 거야, 이놈들. 물진 않네요. 그래도 에. 가까이 가면 상대방 개가 놀래서 이제 웽 할 수도 있거든요. 그럼 또 잘못하면 싸움이 날 수도 있죠. 하, 설아하고 천둥이는 뭘 쫓아갔는지 또 냅다 갔다가 지금 오고 있고. 아, 내가 지금 개가 여러 반이니까 태가 나눠져서 제가 힘들어요. 그리고 얘네는 지금 아, 천둥이 쫓아가다가 아, 나눠져서 오다가 또 저 들개를 만났네. 들개를 만났네. 가자, 심바 가자. 저기 있네. 번개야, 멧돼지나 찾자. 심바야, 아빠 왜 저러니? 일로와, 일로와. 번개 이리 와. 이리 와. 어, 세, 세 마리가, 세 마리가 같이 있네요, 저기. 아, 쟤는 간다. 이리 와, 이리 와. 아, 놀래라, 씨. 이 싸움이 붙으면 예전에 저기 들개가 한번 번개한테 들이댔다가 싸움이 붙었는데 다리하고 둘이서 양쪽에서 잡아 당기더라고. 아유, 나는 진짜 죽는 줄 알았어. 번개야, 아유, 참. 이리 와, 이리 가자. 할아버지 산소로 가자. 할아버지 산소에다가 개똥 좀 많이 싸놔. 어? 멧돼지들 안 오게. 이제 날씨가 추워서 이제 멧돼지들이 또 올라가요. 지렁이들도 다 들어가고 하니까. 설아 왔어? 설아 왔어. 천둥이도 오겠네? 어? 설아야, 뭘 그렇게 열심히 쫓아갔으니? 아유, 우리 할아버지 산소로 가자.
어, 또 뭐에다 비비냐? 뭐가 있었니? 고라니 잠터, 잠자리 같은데? 자, 가자. 할아버지 산소로 가자. 다 지쳤나봐요. 아, 이제 멀리 안 가는 거 보니 다 지쳤나봐요. 쥐잡이 또 쥐잡으려고. 자, 할아버지 산소에 가자. 거기서 그 개들 냄새 좀, 좀 묻혀놔라. 심바, 이리 와. 아휴, 이리 와, 다 이리 와. 어, 이리 와, 다니도 오고 심바도 오고. 야, 하발치에 그 새벽에 판 발이 있는데, 어? 그걸 올라가서 그걸 못 찾아? 어? 아, 아깝다. 어? 올라가서 그걸 못 찾아. 아까워. 아, 이게 폐가 두 패로 나뉘니까 내가 이것들 찾아다니느라고 그러느라고 힘도 다 빠지고, 아, 운동은 엄청 했는데, 아, 돼지는 못 봤습니다. 음, 뭐 뭔가를 쫓아다니긴 했는데 그게 고라니인지 돼지인지는 뭐 알 수가 없고, 아, 그냥 저, 저까지 그냥 아주 운동 엄청 했네. 심바야. 심바는 아직 어린지 그냥 따라다니기만 하고 뭐가 뭔지 어리둥절해요. 천둥이는 왜 안 올라오나? 힘든가 보다 걔가. 심바야, 차도 잘 타고 이따가 날라보자. 여동생, 이따 여동생 한번 만나야지. 일로 봐. 심바 이리 와봐봐. 이빨, 오, 이빨 많이 났네. 어? 이제 오 개월 열흘 됐어요. 오 개월 열흘. 자, 엄마한테 가봐. 아유, 나는 물이나 한잔 마셔야겠다. 아, 번개 날라. 아니, 저기 다니 이리 와. 우리 심바는 힘들어 누워있고 다 힘들어 지금. 설아야, 설아야, 설아도 힘들어. 자, 차에 탈까? 어? 다니, 다니야, 이리 와. 다니 이리 와. 이쁜 다니 이리 와. 어. 차에 탈까? 차에 타고 갈까? 어? 가서 장어죽 먹을까 가서? 어? 오늘 신나게 뛰었지? 어.
아, 신나게 뛰었어 오늘. 번개, 넌 코가 어디서, 어디다가 코를 찢어 먹어갖고, 아이고, 저 피가, 그래서 피가 묻었구나. 번개야, 코가 찢어졌네, 저런. 자, 우리 가자. 가자, 차에 타자. 가자. 아, 설아, 얼른 네 좋아하는 일 호실인가? 이 호실인가? <laughs> 거기 가야지. 자, 가자. 가자. 이리 와. 당분간 돼지는 안 오겠지. 개 냄새 때문에. 가자. 어, 가자. 가자. 차에 타, 가서. 차에 타. 우리 오랜만에 차에 타 한번 해보자. 그래, 차에 타. 심바도 배우지. 어서 가자. 아, 천둥이 힘들어. 어, 가자. 차에 타자. 차에 타. 어서 이리 와. 자, 천둥이부터 이리 와. 차에 타. 천둥이. 차에 타 한번 해보자. 자, 천둥이 차에 타. 차에 타. 타. 차에 타. 얼른 타. 설아, 차에 타. 차에 타. 높아? 얼른 타. 그렇지. 설아 좋아하는 삼 호실. 그래. 천둥이도 차에 타. 어서. 자, 차에 타. 그렇지. 천둥이 이 호실. 다니. 다니 차에 타. 어서. 다니야. 차, 차에 타. 타. 어서 타. 아이고, 힘들어. 자, 내가 올려줄게. 그렇지. 아니, 아니, 일 호실 들어가. 아니, 아니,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어, 심바가 아래쪽에 타야 되니까 멀미할까봐. 너는 이 층, 이 층으로 들어가자. 배가 고팠는지 이제서야 사료 먹느라 난립니다. 설아도 그렇고. 아휴, 이따가 그릇에 줄게. 자, 우리 심바도 차에 타자. 심바야, 이리 와. 어, 타기 싫어. 어, 이리 와. 자, 이리 와. 안 잡아당겨. 이리 와. 이리 와. 어, 차에 타. 타, 올라타. 올라타야지. 자, 자, 연습. 하나, 하나, 둘. 으차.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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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 멀미할까봐 일 층에 탈 거야. 이리 와. 일 층에 타자. 네, 오늘 사냥은, 에, 아이고, 다니가 피곤한가 봅니다. 아, 누워 있고요. 우리 번개도 피곤한가 봐요. 밑에도 아마 다 제가 봤을 때 누워 있을 것 같습니다. 심바는 어, 멀미할까봐 이 층에 안 놓고 일 층에 놨습니다. 어, 설아는 가장 좋아하는 삼 호실로 들어가고요. 천둥이는 이 호실, 심바는 일 호실에 들어갔습니다. 음, 지금 여기 보시면 이 도랑을 따라서 돼지가, 어, 이게 어제 팠던 흔적이 이렇게 있어요. 음, 어제 판 거예요, 이거는. 낙엽이 별로 떨어져 있지 않, 않잖아요. 그리고 팠던 흔적이 어제 백 퍼센트 어제 팠던 흔적입니다, 이거는. 그리고 돼지 발은 보시면 이렇게 여기 보이죠? 응.
작은 돼지죠? 네. 분명히 이 산에 있었는데, 어, 개들이 다섯 마리다 보니까 세 마리, 두 마리 패가 날, 나뉘어져서, 어, 처음에는 이제 네 마리하고 천둥이하고 이렇게 나눠졌어요. 천둥이 혼자, 나머지 네 마리. 음, 그, 저, 이 산에 있는데, 응? 이 산에 있는데 왜 저 길 너머에 큰 산을 올라가냐고, 거기 누가 있는지 모르냐고, 이 산에 있는 작은 돼지들을 따라다니라고 여기다 넣고만 왜 저 산을 가는 바람에 천둥이를 데리고 또 제가 저 큰 산까지 올라가서 천둥이하고 그 네 마리를 또 다시 데리고 다시 여기 와서, 여기 와서도 또 두 패로 갈라져서 하나는 하발치 쪽으로 가고 하나는 저 등성이 쪽으로 가고, 돼지가 가만히 있겠냐고. 아씨, 놓치지 당연히. 그래서 오늘은 작전 실패입니다. 아, 작전 실패. 그렇다고 돼지를, 아, 저 개들을 <clears throat> 세 마리만 또 데리고 오기도 참 그것도 그래요. 나머지가 뭐 난리가 나겠죠. 왜 나는 안 데려가냐고. 근데 또 개가 많으면 이렇게 패가 갈리기도 해요. 음, 어떨 때는 이제 다 같이 잘 다니는데 또 이렇게 갈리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에, 사냥도 어떻게 보면 운도 좀 따라줘야 돼요. 에, 뭐, 뭐 우리 개는 무조건 잡아가 아니라 운도 따라줘야 되고, 뭐 잡으면 잡고 뭐 못 잡으면 못 잡는 거고, 에, 뭐 꼭 잡아야 대수는 아니니까 대신에 신나게 운동을 했습니다. 할아버지 산을 판 돼지를 혼내준 건지 안, 안 혼내준 건지 모르겠습니다만 몇 번의 추격은 있었어요. 각각 팀별로 그게 고라니인지 돼지인지는 모르겠습니다. 돼지는 작을수록 빨라요. 큰 돼지는 늦습니다. 에, 오늘 시-, 운동 신나게 했습니다. 혹시 몰라서, 아, 저 총도 가지고 갔는데, 음, 어쨌거나 오늘 조금 아쉽습니다. 아, 좀 아쉽어요. 아쉬워요. 아, 많이 아쉬워요. 이제 돼지가, 아, 지금 여기 보시면은, 아, 이제 얘네가 아까 거기를 파먹고 일로 올라갔거든요. 이쪽으로 해서 올라갔어요. 그래서, 아, 저기를 이제 땅을 팠는데, 음, 이 추워지면 이 도랑에 어떤 벌레나 지렁이나 뭐 이런 가재나 이런 것들이 이제 점점 깊이 들어가거나 숨어서 없어져요. 그래서 돼지들이 이제 아래쪽 하발치 쪽은 먹을 게 없으니까 이제 큰 산으로 올라갑니다. 저기서 이제 먹고 이제 오면서 돼지들이 이렇게 이제 그래서 장난을 치고, 어, 비비고, 그래서 이렇게 장난을 친 거예요. 이게 돼지가 장난친 겁니다. 작은 돼지죠. 어, 발자국이. 그렇죠? 그래서 얘가 이제 이렇게 올라간 거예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올라가서, 아, 여기 저 산등성이를 넘어서 어디 이제 짱박혀 있었다거나 아니면 이 등성이를 타고, 어, 저 큰 산 쪽으로 올라갔다거나. 근데 저는 이 작은 돼지들은 큰 산에 안 올라가고 여기 있다고 봐요. 지금도 어디 잘 숨은 거예요. 이 개들이, 어, 오랜만에 풀어주니까 너무 신나서 그러니까 오버한 거지. 뛰는 것만 좋아한 거야. 예. 침착하게 그게 아니라 다섯 마리씩이나 되니까 얘가 뛰면 같이 뛰는 그런, 어, 그런 행동을 보이다 보니까 어떤 이제 본연의, 어, 임무를 이제 소홀히 한 거죠. 돼지들은 가만히 숨어 가까이 오기 전엔 먼저 이제 튀지 않으니까 애기들은 그러니까 이제 지나치고 가는 거죠. 개들은 이제 돼지를 모르고 한 거예요. 지금 저 산에 있던 돼지들은 아유 다행이다, 아, 정말 다행이다 이제 이러고 있을 겁니다. 어, 조금 아쉽습니다. 근데 이렇게 이제 몇 번을, 어, 이제 띄우면 개들이 이제 침착해져요. 그리고 여기 내가 왜 왔는지를 알 수 있어요. 하, 몇 번의 추격이, 어, 그 작은 돼지들을, 어, 혼내주는 그런 계기였으면 이제 좋았을 것 같은데, 이제 여기는 우리 할아버지 산 이런 데는 없어요. 작아서 이런 데는 숨어 있지 않고 이 뒤쪽에 큰 산에 아마 있었는데 아깝습니다. 대신에 운동은 많이 했습니다. 이놈의 개들 데리러 내가 저 큰 산까지 갔다가 또 왔다가 그 큰 산을 두 번 왔다 갔다 했어요. 아이고 참말로 하여튼, 어, 재밌는 하루였습니다. 그리고 아까 오다가 이제 들개를 만났는데 작은 개는 이제 번개가 뭐 물려 그런 건 아니고 장난치자고 그랬는데 그 작은 개는 죽는다고 소리를 질렀고, 큰 개는 이제 번개가 가서 또 누구니 이제 인사를 하니까 인사를 받아줬는데 그 개는 꼬랑지를 내리고 무서운지 가버렸어요. 다행인 게 그 개들하고 패싸움이 안 났다는 게, 예, 다행인 거죠. 어, 또 패싸움 하며 하는 개는 또 사냥개로 쓸 수가 없어요. 사냥하러 갔다가 남의 사냥개랑 싸움 붙으면 그날 완전 다 조지는 거거든. 어쨌거나 우리 개들은 좀 착한 편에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저 콧등이 찢어져 가지고 지금 피가 나서 그래. 쟤는 콧등 찢어졌어. 약도 못 발라요 저런데. 하도 핥아먹어.
다니 잘 자. 다니 잘 자. 자, 오늘 에, 사냥 겸 운동이었는데 아, 별 소득은 없었고 열심히 무언가를 쫓아다니기만 하다가 저와 개가 개고생을 하고 이제 내려왔습니다. 세 시간 좀 넘게 뛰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문산김서방이었습니다. 제가 바빠서 자주 사냥 영상은 못 올립니다만 사냥 영상을 은근히 기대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서 죄송합니다. 저도 일하다 보니까 어떻게 시간이 안 나네요. 이제 시골에 완전 정착을 하면 그땐 자주 올려드려야죠. 잡니다. 지금 번개하고 다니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문산김서방이었습니다.